말씀 앞에서
9월 19일 목요일 개강예배를 시작으로 프로이데 전문인 신학원이 새로운 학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번 학기부터는 새롭게 구축한 LMS 온라인 학습관리 시스템을 통하여 국내외 어디서든 온라인으로 신학 과목을 공부하면서 동시에 국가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는 전문 과목을 병행하여 공부할 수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의 제약을 넘어서 수준 높은 신학 강의를 통해 전문 사역의 능력을 갖춘 교역자 및 평신도를 배출하는 프로이데 전문인 신학원의 귀한 사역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2024년 9월부터 가나안 프로젝트 24년도 2학기 양육과정이 개강합니다. 에스라, 느헤미야, 룻기, 에스더, 학개, 스가랴, 말라기 등 구약의 책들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배우는 유익한 강좌가 10주간 진행됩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성도님들께서는 오늘까지 2층 사무실에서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실 수 있습니다. 가나안 프로젝트를 통해 약속의 땅을 향해 나아가는 동일교회 공동체를 위한 양육과정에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랍니다. 가나안 프로젝트 새성전 본당 건축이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습니다. 건축되는 새성전이 민족과 열방의 생명을 구하는 구원의 방주로 쓰임받도록 성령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모든 건축 과정이 안전하고 순탄하게 진행되도록 성도님들의 많은 기도를 부탁드립니다.